네, 안녕하세요. 데니의 데니입니다. 네, 데니의 게임의 데니입니다. <laughs> 야, 인사해.
안녕.
<laughs> 네, 우디죠. <laughs>
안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인사 제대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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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그래. <laughs> 너무 웃기다. 야, 오늘은 뭐 할까?
오늘 집도 다 지었잖아.
뭐해? 아니, 아니지. 집. 아, 그래, 오늘은,
집도 어느 정도 지었겠다.
안장을 해서 말을 한번 타야 되는데.
오늘은 말을 잡아볼까 그럼? 근데 탄강을 좀 더 가야 되나?
탄광 가자. 금 곡괭이 하나 만들자.
잠깐만.
너 금 몇 개 있냐? 너 금 없어? 있어, 없어?
나 금은 없지 아저씨야.
아, 그럼 탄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있어.
어?
예쁜 꽃을 줄게.
내가 철이, 나 철이 왜 없냐? 야, 니가 훔쳐갔냐?
철 안 훔쳐갔다니까. 그때도 물어봐놓고.
야, 웃기지. 야, 왜, 너 철이 왜 하나야?
형이 어디다 넣어놨길래 나 진짜 맹세하고 안 갖고 왔어.
아, 놓을 데가 없다니까. 어, 여기 있구나. 아, 미안해.
아,
<laughs> 5분 안에 있었어, 5분. 띵! 자, 그럼, 야, 너 철곡갱이 있어, 없어?
하나 있어. 딱 하나.
내가 하나 만들어줄게. 자.
나라에서.
야, 이거 가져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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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철문 완전 불편해.
아, 난 저렇게 할 거야. 아, 잠깐만. 몬스터. 킬까 말까?
켜.
땡, 땡, 영상, 영상.
켜? 그러면 밥 챙겨가야 돼, 밥.
야, 근데, 아, 우리, 이거 몬스터 있냐, 이제? 아. 야, 난이도 쉬움으로 바꿔봐.
내 거에서?
응.
바꿨어.
에이, 몰라. 나오면 나온 대로, 안 나오면 안 나온 대로 살아. 아, 몰라. 아, 야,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넌 노래 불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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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니, 뭐 준비됐어?
준비? 좀만 기다려줘.
가봐. 너 모자.
고기만 굽고.
아, 맞다. 고기. 우리 사륙 좀 해야 되겠다. 공격 개시, 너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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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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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달아. 아, 내 말은 그거 배고픔 달아. 너는?
나도 다 알아.
쉬움에서 그런가?
너무 비슷한 것 같은데?
오, 나 피 이렇게 빨리 달아? 미쳤어. 이 게임 뭐야?
형이 하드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쉬움인데? 오, 왜 이렇게 빨리 달아?
아니, 그니까 형이 그 시스템에서 그 메모장 그거에서 형이 하드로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나 1로 해놨어, 1.
서버를?
근데 그게 나 뭘 뜻하는지 모르겠어.
왜? 싫어, 나 몰라.
그러네, 이게 다네.
스카이프로 연결해서 물어봐. 아니, 빨리 잠이나 자.
야, 그런 <laughs> 얘기를 하면 어떡해, 방송 중에. <laughs>
아, 뭔데 얘기를 해. 어, 가, 자.
야.
어?
나 벌써 배고파.
그러면 뭐 먹어?
아니, 내가 배고픈 게 아니라 내 캐릭터가 좀 배고파해.
그니까 뭐 좀 먹여.
아니, 말을 빨리 타야 돼, 지금. 말을 타야지 우리가 그 허허벌판을 돌아다니며 소도 잡고, 응? 양파도 썰고 김치도 썰고,
<laughs> 우리 주변에 그거 많아.
양파도 썰고 밥도 넣고 김치 국물도 쑥 넣고, 어? 한 비벼 먹으라.
할머니, 그 할머니.
That grandma.
할머니 잘 계세요?
<laughs>
할머니 뭐 하세요? <laughs> 그 할머니 진짜 지금 뭐 하고 계실까? 지금 양파 썰고 계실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돼지 많다. 야, 니 고기 좀 빨리 구워놔.
나 사과 있어, 사과.
우리 농사, 야, 우리 아니다. 야, 오늘, 야, 플랜 바꿔. 농사 짓자.
농사?
응. 그리고 말 안장 만드는 순간 바로 그거 NPC 말 찾아다닐 거야. 그래야지 이제 좀 농사도 짓고.
널려봐. 나도 집에서 준비 좀 하자 그럼.
야, 나 고기 좀 빨리 갖다 달라니까. <laughs>
어, 나도 살짝 빨리 따는 것 같다. 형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어, 나 하나도 없어. 어, 사막이다.
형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지금 사륙하고 있어. 가자! 가자! 우! 목 뒤를 치는 징계거인 기술을 보여주마. 오! 오, 한 방에 죽어.
내가 사과 2개 넣어놨다 먹어.
야, 진짜, 야, 돼지 목 뒤 한 번 치니까 한 방에 죽는데?
칼이 아픈가 보지.
아니야, 나 원래 두 방에 죽었었어. 오, 돼지 많다. 야, 먹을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아, 식량이 없으면 이게 게임이 안 되지. 야, 이래야 재밌지. 근데, 배고픔이 안 달아서 해도 재밌긴 재밌어.
오케이.
할만해. 나쁘진 않은데.
배고픔 나면 계속 신경 써야 되잖아, 그냥.
그니까요. 그래서 원래 그게 단점인데, 일단 이걸 해놓으면, 야, 야, 빨리 먹어, 나 먹어. <laughs>
형 상자 체크해, 상자.
하나 반 남았어, 나. 잠깐만. 아니, 고기 구웠어, 너? 아, 나 안 띄워줘. 안 띄워줘.
상자 체크해, 상자. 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 기다려봐.
나 대시가 안 돼.
말
안장이 없는데 어떻게 타.
탔잖아. <laughs>
아, 안장 어떻게 만들지? 다이아몬드 두 개로 만드나?
하나일 거야, 두 개는 에바야.
난 다이아몬드 하나 있는데?
자, 일단 이거 먹어. 상자에도 있어. 상자에 두 개나 있어. 형은 앞으로 채식주의자야.
웃기지 마.
진짜야.
아, 나 고기 구해야 돼, 빨리.
어쩔 수 없어.
오, 그래, 고맙다.
형 고기 구우면 내가 다 뺏어가 버릴 거야.
<laughs> 진짜, 야, 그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뭐라 표현해야 되지? 그거는 고문? 고문이라 해야 되나?
<laughs>
오늘 석탄을 좀 캐고.
난 잠깐 나무가 좀 필요해.
오케이, 배고픔은 뭐, 다 됐고. 일단, 대시는 자제해야 되겠다. 대시라니까 이거 빨리 나네. 아이씨.
뭐야 이거?
일단, 철도끼. 그리고,
오,
야, 너 뭐 왔냐?
뭐가 와?
아, 아니야. 에, 뭐 할게 자꾸 띵띵 소리가 나. 씨, 꺼.
형 핸드폰인 듯?
삽 하나. 농사를. 야, 좀, 너 나올 수 있어?
어딘데?
뒷마당.
왜? 싫어. 아, 지금 안 돼. 나중에 와. 아니 빨리 잠이나 자.
야, 진짜. 아니, 방송을 못하게 하는 이 자식이. 어? 여보쇼.
어?
그래.
야, 니 뒤에다가 농사 지을까?
상관없지 뭐. 어차피 같이 쓸 건데.
내가 지금 여기. 에잉, 잔디깎기, 에잉, 에잉, 에잉.
시끄러!
<laughs> 엄마야, 엄마?
어. 짱구야, 짱구 엄마. 복미선.
<laughs> 이름까지. <laughs> 에이, 내 방송 확인해. 내가 어떻게 잔디 깎나.
그래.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들었어. 완전 좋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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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우후. 아, 이거 아깝지.
노랫소리가 너무 크다.
아, 잠깐만, 나 브금을 안 틀었어.
잘했어.
오늘 브금 안, 아니야. 틀어야 돼. 틀어야 되겠다. 브금
한국 노래는 저작권 침해 안 받나?
받아.
근데 그거 뭐야? 그 유튜브에서 노래 따라 부르는 애들 있잖아.
응.
커버 걔네는 뭐야?
아, 걔네들, 야, 진짜 음질이랑 걔네가 부른 음질이랑 같냐? 다르잖아. 어, 용암이다.
똑같은 음으로 부를 수도 있지, 아저씨야.
에이, 근데 가수랑 그 음질이 다르잖아. 목소리 그런 게.
그런가? 형도 형 듣고 싶은 노래 형이 불러.
나는 노래 못 불러.
왜?
난 노래 못 불러.
형 집에 불렀어.
나 지금 내 집 앞에 있거든?
아, 그래?
구라까지 마. 저 파 때도 너, 나보고, 뭐라 그랬어? 어? 아무튼. 야, 너 어딨냐?
나 잠깐 지금 좀 그 주변으로 나와서 물건 좀 찾으려고. 쓸만한 거. 호박하고 이런 거.
호박 있어. 호박 어딘지 알아, 나. 호박 아까,
아, 아까 거기 있는 건 봐. 형 뭐 나침반 만들었어?
나침반? 아니, 아직.
아, 잠깐, 양동이. 아, 나 농사짓는 법, 아.
제가 뭐야, 지금 이거 보는 사람들한테 그 노래 들어보라 해. 김동률 잔향 있거든. 잔향? 사람마다 취향 다르겠지만 난 이 노래가 되게 좋아.
네, 알겠어요. 네, 여러분, 방금 들었죠? 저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우디가 추천하는 노래입니다. 몬스터 안 나오는데?
근데 어디서 막 소리 들리, 오! 깜짝.
뭐야? 있어?
오, 깜짝이야. 갑자기 creeper가 뒤에 있었어. 깜짝 놀랐어.
아, 있어? 몬스터 있어?
몬스터 있어.
오.
깜짝아. 깜짝아. 너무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서 순간.
<laughs> 오, 있다! 진짜 있다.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난 마크 캐릭터 중에 creeper가 가장 좋아.
야, 대시하면서 공격하면 아, 뒤로 튕겨나간다?
아, 진짜?
어.
형 뭐 자꾸 자꾸 뭐야 저거 목적 그거 achievement.
몬스터 헌터.
아, 몬스터 잡았다고?
으악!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조준이 안 됐어.
우연히 석탄 발견했다. 석탄은 뭐 많으니까 상관없는데 그냥 캐가야지.
아, 네. 나 갑옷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갑옷 만들어야 돼.
무슨 감옥?
갑옷맨. 갑바랑 투구랑 바지랑. 자, 한 세트.
아, 여기 석탄 짱 많아.
한 세트 맞춰야지. 잠깐만, 일단. 또 구워지고 있고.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이 정도면 됐고. 땅을 좀 더 파야 될 것 같아. 몬스터 얼마 많이, 많이 없어도 좋다.
엄청 많진 않아.
이 정도 적당한 거야.
가끔 가끔 나와주면 깜짝 놀라고 좋지.
농사를 좀 크게 지어볼까 해.
크게 지어서 뭐해.
크게 지으면 일단, 빵 이런 걸 많이. 우리 주식은 빵이야, 오케이?
쿠키 먹을 건데?
아, 그럴까? 근데 그거 코코아 다 있어야 돼.
한번 정글로 떠났지 뭐.
정글 바로 앞에 있어. 그 앞에 정글이야.
아, 그래?
아닌가? 그냥 숲인가? 우리 나무도 좀 있어야 되겠다. 오!
알아.
미니좀비, 미니좀비, 미니좀비. 아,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미좀비 짱 빨라. 더 아파. 미좀비가 꽤 아프더라.
얘들 이렇게 분가분가 어디서 하는 거야, 얘네들.
몰라? 형네 집에서.
<laughs> 웃겼다.
하나 부족하다.
뭐야? 오, 뭐야, 뭐야. 깜짝아. 거미가 툭 튀어나오네. 네, 땅을 파고 좀 더 크게 지을까? 이게 두 줄밖에 안 돼. 아, 여기. 아, 왜,
뼈가루만 있으면 금방금방 자라는데.
뭐야. 뼈가루맨? 아, 빨리, 빨리, 물, 빨리. 물. 이게 물, 해골인데? 해골 있다. 아, 아파. 아! 아, 아파. 씨, 왜 이래. 아우. 아, 왜, 와. 아우, 이제 죽었네. 야, 몬스터 은근히 많은데, 이거?
어디서 막 소리 많이 들려.
근데 너 어디냐?
나 지금 형 죽일라고.
무섭다.
조심해.
아, 역시. 물 두 번만 파면 이게 가능해. 이렇게 할 수 있어. 오, 무서워! 이건 아니야!
죽었어?
아, 이거 몬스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헐, 헐. 말도 안 돼. 아! 아니, 농사 짓다 이게 뭔 꼴이야. 어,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와, 죽었다!
<laughs> 형 처음으로 죽었네.
<laughs> 아, 나 아이템.
집 주변에서 죽었잖아.
아, 저기 있다. 아, 위에서 스폰이 돼. 나 왜 지붕에서 스폰이 되냐? 우후.
아까 자두길 잘했다.
그게 아니라, 나 또 죽게 생겼어, 지금. 와, 야, 해골 바가지들 화살 잘 쏘네. 오, 뭐야. 어딨어, 어딨어. 철검, 철검. 아, creeper 이렇게 많어. 야.
다 왜 그러?
오, 뭐야. 나와, 이 자식아.
뭐가 대체 문제요?
오, 오. 기다려봐. 아, 뭐야. 야, 나 집 못 들어가. <laughs> 아, 나 내 집도 못 들어가.
왜?
또 죽게 생겼어. <laughs> 너 나와, 빨리. 너 어디야.
형 뭐 잠깐 좀비한테 맞고 죽는 거야?
아, 화살. 우리 집 주변에 몬스터 쩔어.
화살?
나 집에도 못 들어가, 지금.
<laughs> 잠깐만. 곧 갈게, 기다려.
오, 우리 집에 방에 creeper 터졌어. Creeper, creeper.
나 다이아 찾았다.
진짜?
어, 4개.
오, 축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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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안장 만들어야 돼.
그래.
안장 만들어야 돼, 그거.
지금 올라갈게. 아, 지금 돌아왔는데 찾았네. 그냥 땅에 보였어. 그래서 땡 잡았네 하고 바로.
잠깐만. 오, 나 갑옷이 필요해. 빨리 갑옷. 갑옷이 제일 방어력이 높으니까. 그리고, 투구.
아, 나 고기 먹어야겠다.
아, 드디어 이걸 무장할 때가 왔다.
으짜.
풀세트 됐다. 몇 개 모자란 풀, 아니다. 아니다, 됐네. 와, 씨. 어우, 피들스틱 있다, 피들스틱. 칼 하나 더 만들고.
이 노래 좋다. 근데 자장가처럼 잠이 온다. 내 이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
아, creeper 한번 터졌네, 여기 우리 집 앞에서. 근데 우리 집엔 피해가 안 됐어. 피해가 안 왔어. 네, 말씀드려와 동시에 우리가 다이아몬드 4개를 찾았다고 합니다.
예.
증명해봐.
기다려봐. 자, 여기 봐봐.
던져봐. 4개 던져봐.
싫어.
아, 안 받아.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게. 하나, 둘, 셋, 넷.
아우, 들어오지 마.
그래, 4개.
아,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나가.
뭔 소리야, 이 자식아. 아, 농사짓다 이게 웬 봉변이냐. 근데 아침에는 몬스터가 없어가지고, 야, 우리 밤에 빨리 자야 되겠다. 밤에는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해.
아, 그래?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해도 못해. 아, 발음이 안 돼.
아, 뭔데 얘기를 해?
야, 야, 조용히 해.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방송 중에, 자식이.
라라라. 어, 형 creeper다.
아!
<laughs>
뭔 소리냐? 어디서 터졌냐?
형 집 앞에서.
아니야, 내 집은 들어갈 리는 없고.
야, 너 빨리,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거 뭐야?
뭐?
이게 왜 여기 있어?
아까 그 creeper 터져서 그럴걸?
아니, 나무가 여기 왜 박혀있냐고. <laughs>
몰라?
야, 호박죽 있다. 호박 파고 싶으면 팔아.
잠깐 나 그 안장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쳐봐야겠다.
그래, 두 개 만들어.
다이아몬드 내놔.
뭘, 몇 갠데, 몇 개 필요한데. 하나 줄게.
나한테 던져놔.
일단 니 만들고 나한테 보여줘. 네 개는 충분히 만드니까.
하나면 돼.
잠깐만, 하나면 된다고?
어.
그러면 너 거미줄이 있냐?
거미줄?
응.
무슨 안장에 거미줄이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냐? 만들어면 뭐, 나야 좋지.
아, 자, 안장.
어딨어?
안장에 다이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 다이아몬드 두 개랑, 그 가죽이랑 거미줄로 연결하던데? 아, 일단 농사 어느 정도 됐고, 이제 우리는,
봐봐. 오, 괜찮네. 멋있네. 근데 왜 내 집을 이렇게 했어?
뭐야? <laughs> 왜 깨, 내 유리를? 자식이, 나 유리 얼마 없어. 얼마 없단 말이야. 아, 그만 깨. 뭐 하는 거야. 유리 없어, 나 이제. 안장 던져봐.
만들어 올게.
<laughs> 나 진짜 안 만들었어, 아직?
형, 거미줄 있으면 거미줄 줘봐. <laughs>
거봐. <laughs> 거미줄 없어, 나. 몬스터 그렇게 많았는데, 몬스터 아까 엄청 많았는데, 거미가 있는데 줄을 안 뿜어냈어, 걔가.
거미줄 없어?
그래서. 아, 나 뭘 하려는데 까먹었어. 아, 맞다. 이거 울타리 만들라 했지?
울타리 뭐하러 만들어?
그거, 저기 해야지, 이제.
거미줄 찾으러 가야 되겠다. 어디 있지?
짜짜짜짜짜짜짜짜, 둘.
형, 사막이 어디라고?
사막? 저기
응.
뒤에 있어. 우리 집 뒤쪽으로 쭉 가봐.
하지 마. 야.
형 이거 보여?
오, 벌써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게? 빨리 잘하네.
거미를 찾으러.
아, 나 삽 없어졌어. 망할.
아, 노래방 가고 싶다.
가.
뒤로 왔는데 없어.
아, 더 가라니까. 쭉 가라니까.
형 줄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아, 그거, 말 묶어놓는 거? 그거 슬라임 필요해. 슬라임 액체.
예?
어, 슬라임 액체 있어야 돼. 야, 그거 되게, 그거야. 뭐라 그래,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거 되게 까다로워. 아, 잘못됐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마구간을 그냥 만들자. 그거 슬라임 하나 찾으려면 완전 고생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찾으려고.
슬라임 가끔 막 숲속에 있을걸?
숲속에 슬라임이 있다고?
나, 아닌가? 난 숲속에서 막 본 기억이 나는데.
그냥 필요없는 흙으로 이렇게 땅을 메꿔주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에? 말 죽이니까 가죽 2개 나오네.
야, 야, 백마 살려놔. 백마 내 거야. 야,
애기만 살려놨어.
애기?
어.
야, 뭔 소리야, 애기만 살리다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